9번 좌석입니다.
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안전벨트 착용 생활화 캠페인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버스 주행도로에서는 탑승자 전원이 안전벨트를 착용하셔야 하며 미착용 시에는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반드시 안전벨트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한 분도 빠짐없이 안전띠를 착용하시고 휴 15분간 정차하겠습니다. 귀중품이 분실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다른 차량에 타시는 일이 없도록 차량 번호와 출발 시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